진실의 적은 섣부른 확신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프랭클린은 확신하는 자는 안전하지 않다, 이런 말로 했더라고요. 저는 평소에 사람들에게 확신을 하라, 확신성을 가져라 이렇게 많이 주장을 했는데, 제가 이 글을 읽고는 상당히 저도 어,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. 함부로 확신하지 마라 하는 생각. 어, 많은 사람들의 말이 에, 옳다고 해서 다 옳은 것은 아닐 수 있고, 또 나쁘다고 말할 때 그것이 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다, 이런 말. 그리고 어이구, 오늘 뭐 까치들이 꽝꽝 울어주면서 아침 행진곡을 틀어주네요. <laughs> 요즘처럼 이런 말잔치 시대, 사회가 약간 불안하거나 어, 이 사람 저 사람들의 말이 어, 근거가 없이도 막 돌아다닙니다. 이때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. 다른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게 되면 선입관이 생겨서 어떤 좋은 일도 그르치게 된다. 그렇다면은 함부로 남의 말을 옮겨서는 안 되겠죠. 이 입소문들 돌아다닐 때 진실성이 없어도 누가 카더라, 아, 또는 아, 소문이기 때문에 괜찮다, 절대 아닙니다. 함부로 거짓을 옮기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습니다. 유행처럼 번져나가는 이 소문에 의해서 영웅이 탄생하기도 하고, 아주 선한 사람이 아주 악인으로 둔갑되기도 하고 큰 피해를 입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어른들께서 삼사일언이라, 세 번 생각하고 말하라, 이런 말도 우리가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섣부른 확신하는 그런 일을 좀 더 신중하게, 실제 내가 확인되거나 알지 못하는 내용을 함부로 옮기지 말자, 이런 말씀으로 아침을 한번 깨워봅니다. 여자순자 모자 여순모였습니다.